자, 이거 한번 해보자. 일단은 <clears throat> 얘가 각 ACD. 요게 지금 90도지, 그치? 요게 90도고, 그 다음에 뭐 CD의 길이, 요거 1이라고 주어져 있지? 요거 CD의 길이. 요거 1이고, 그 다음에 뭐 AC랑 BD. 그러니까 요거랑, 아, BC랑구나. 요거랑 둘이 길이 같은 거지? 그러니까 AC랑 뭐랑 같은 거야? BC 같은 거지, 그치? 아니야? 그 다음 AD랑 요 놈하고 BD는 다른 거지, 그치? 그 다음에 뭐 각 코사인 CAD, CAD. 아, 귀찮으니까 이거 세타로 하자, 그냥 이거. 여기도 세타로 하자. CBD도. 이거 세타로 바꿔버리자, 그냥. 여기까지 돼, 안 돼? 돼. 그게 3분의 1루트인데 이게 길이가 미쳤어. 이 코사인 세타가 이놈분의 이놈인데, 그치? 얘가 직각이잖아, 그치? 그러면 이거 3분의 2루트 2냐? 2루트 2야? 그럼 얘가 2루트 2 되고 요게 3 되겠지? 아니야? 피타고라스 쓰면 1 더하기 8이 9니까. 그러니까 이 길이랑 이 길이는 이거 구했어, 못 구했어?
거기까지 갔어요.
아우, 대박. 근데 지금 AC랑 BC 같다 그랬지, 그치? 그러니까 지금 AC 이 길이랑 뭐랑 같은 거야? 이 길이랑 뭐랑 같은 거야? BC 이 길이랑 같은 거지. 그럼 요 길이도 얼마 되는 거야, 얘가?
2루트 2.
그리고 여기서 눈여겨볼 게 얘가 각도가 똑같잖아. 그럼 내 머릿속으로 이렇게 원 하나만 그릴게. 원주각이 똑같으니까.
저희 학원에서 삐인적 많이 했었는데.
괜찮아? 그럼 얘가 직각이니까 이거 지름으로 볼 수 있지. 그럼 이렇게 연결해도 얘는 수직이 될 수밖에 없겠지. 지름이니까. 왜냐면 얘가 원이 그린 상태에서 얘가 봐봐. 이 호의 길이에서 원주각 똑같잖아, 지금.
그쵸.
근데 얘가 직각이지. 그럼 얘 지름 아니야? 그럼 이쪽도 직각이 되겠지. 얘가 지름이니까.
예, 무조건.
AD가 지름이니까.
예.
아니야? 거기까지 인정?
예.
그러면은 지금 요 길이를 내가 뭐 X 정도로 해볼까? BD의 길이를? 근데 이 BD의 길이는 지금 AD가 3이니까 이건 3이 되면 안 될 거 아니야, 얘가.
네, 안 되죠.
지금 AD가 3이잖아, 지금 얘가. 그치? 3이 되면 안 되는 거지, 그치? 요 놈은 지금 3이 되면 안 되는 거야, BD는. 그러니까 X가 3이 되면 안 된다는 얘기지. 거기까지 돼? 자, 그러면 이거 지금 코사인 세타값 알고 있잖아, 얘로. 3분의 1 루트 2로. 그러면 여기서 코사인 법칙 써야 되겠지. 그래서 X의 길이를 구해야 되겠지. 아니야?
그쵸.
그럼 요 사각형 BCD에서 코사인 법칙 쓰면은 너 제곱이지. 얼마야? 1 되겠지. 아니야? 얘 제곱, 2루트 2 제곱하면 얼마야? 플러스 x제곱 되겠지. 요거 x라고 놨으니까. 그 다음 마이너스 2배의 양옆을 곱한 거니까 2루트 2 x가 되겠지. 그 다음에 코사인 세타 값이 얼마야, 얘가 지금? 고마워.
여기까지 되지?
네.
안 돼? 자, 근데 요거 곱하면 8이잖아. 2 있으니까 3분의 16 되지, 얘가. 아니야?
3분의
여기가 3분의 16x지? 맞아? 돼, 안 돼? 그럼 양변에 3 곱해보자. 이거 넘기면 얘가 7 돼버리잖아, 지금. 그치?
그쵸.
그리고 3 곱해버리면 어떻게 돼? 3x제곱 되지.
예.
마이너스 16x 되지. 3 곱하면 얼마 돼? 21 되겠지. 설마 이거 인수분해 되겠지. 1, 3 따라와. 그 다음에 얼마 되냐? 3, 7 되는 거지.
그쵸.
그럼 마 되면 곱해서 넣으면 맞아 안 맞아? 마이너스 16.
나오죠.
그럼 x값 3하고 3분의 7 나오지.
3분의 7.
아, 그치. 3분의 7 되겠지. 왜냐면 3은 아닌 거니까. 얘랑 길이 다르다 그랬으니까. 그럼 얘가 직각이잖아.
피타 쓰면
그렇지. 피타고라스 쓰면 되지. AB의 길이는 루트 얘 제곱에서 9에서 그치, 9분의 49 빼면 되겠지.
9분의 40. 82 9분의
그러면 9분의 40이 나오나? 맞아 안 맞아? 32 나오나? 32? 9분의 32 아니야?
예.
맞아 안 맞아? 81 빼기 49니까 얘가 루트 9분의 32 나오지.
3분의 4 루트.
3분의 4 루트 2? 오케이. 얘가 답인 것 같아. 얘가 답이지 뭐.
거의 다 풀었습니다.
거의 다 풀었어?
A, B 그 보져가지고 푸는 거였는데
아, 그랬군. 그러니까 코사인 벌써 잘했어.
찾았는데.